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끼를 접어볼게요. 저는 이번엔 새끼 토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가 좀 작지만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우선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굉장히 접는 방법 보통 거의 초보분들도 도전해도 접기 쉬울 것 같아요. 반으로 접었다가 이렇게 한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종이 접기는 난이도 쉬움 이고요. 난이도가 매우 쉬운 토끼입니다. 이 다음에 여기를 한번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접어주면 됩니다. 똑같이 접고 펼치면 선이 생겼어요. 이 선을 이렇게, 이렇게 접는 건 아니고, 자, 이 여기를 벌려서 이 선을 따라서 이 세모를 안쪽으로 넣어서 세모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일단 접는 방법은 보여, 보, 봐주세요. 자, 여기를 벌려서 그대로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가 조그만한 아기 토끼의 귀가 될 것인데요. 여기를 일단은 아래로 내려줍니다. 조금 이따 여기를 위로 세울 거예요. 자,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자, 여기 어, 잘 안 떼지네. 자, 여기를 벌려서 선대로 눌러주면은 또 다른 삼각형이 생겼어요. 그럼 여기를 일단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또 똑같이 접어주겠습니다. 약간 빠르게 접을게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전부 펼치고 여기를 안쪽으로 접습니다.
이런 모양이 됐어요. 여기는 나중에 토끼 귀가 될 거고요. 왠지 토끼 귀 속 안이 빨갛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색종이가 작다 보니까 잘 찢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작은 색종이 말고 큰 색종으로 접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똑같이 안쪽으로 벌려 접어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뒷다리, 이건 이제 뒷다리, 음, 그 뒷다리가 될 거고요. 일단 여기를 아래로 내려주신 후에 여기를, 여기가 이렇게 된 후에 여기가 머리인데 여기가 머리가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계속 갈라질 때가 많거든요. 저는. <laughs> 그러니까 여기를 저는 일단 아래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럼 이제 귀가, 귀가 너무 뭉툭한 것 같죠? 그럼 이제 이 귀를, 이 귓구멍을 이렇게 한번 접어주겠습니다. 오, 그대로죠? 응. 이렇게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똑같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요, 갑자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기 토끼의 귀가 됐습니다. 아직 귀 완성은 아니고요. 이 다음엔 여기 아이스크림 접기 한 선에 따라서 이렇게, 우샤, 이렇게 모아접기, 토끼귀 접기 하듯이, 지금 제가 토끼를 접고 있는데 이 토끼귀 접기를 하듯이 눌러 접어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됐어요. 아까 말하다 보니까 제대로 못 보여드렸네. 자, 다시 보여드리겠죠. <clears throat> 여기가, 여기가 접은 곳이죠. 이 접은 곳을 토끼 접기 하듯이 모아 접고 그래서 누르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뿅. 입이 이렇게 생겼죠. 토끼의 귀를 접어줄게요. 빨간 귀네요, 역시. 자, 이 다음 여기 토끼 귀 안쪽을 벌리면 되고요. 벌려서 여러분이 원하는 데까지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전 여기까지만 접을게요. 이렇게 귀를 좀 다듬어주고 좀 쑥쑥 접으면 이렇게 토끼의 귀가 됐습니다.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보니까 뭔가 애꾸는 토끼 같기도 하네요. 자, 일단 여기도 똑같이 머리까지 닿으면 뭔가 이상하니까 좀, 자, 여기를 어우, 접기 힘드네요. 자, 이렇게 접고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런 다음에 여기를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그럼 세워주, 어, 여기가 선이 잘못됐었네요. 자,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 꽁지, 꽁지는 아니고 여기를 일단 안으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귀엽고 깜찍한 너무 작은 아기 토끼가 완성되었습니다. 전에 그 병아리 삼형제인데 이번에 토끼 삼형제가 되었습니다. 얘가 아빠, 얘가 아빠고, 얘가 엄마, 얘가, 음, 얘가 엄마고, 얘가, 얘가 아빠고, 얘가 엄마 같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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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